여러분 어떤 하루를 보내고 계신가요? 이번 영상에서는 가족 중에 심리치료가 필요하지만 그분이 당사자는 거부할 경우에 저희가 어떻게 도와줄 수 있는지에 관해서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가족 중에 그분이 아버님이 되실 수도 있고 어머님, 자녀, 그리고 할머니, 할아버지, 이제 가까운 가족들 중에 심리치료가 꼭 필요하신 당사자는 심리치료를 거부할 확률이 높습니다. 그럴 때 가족들이 굉장히 난감해하고 곤란해 하시죠. 물론 치료라는 것은 당사자가 치료를 받는 것이 맞는 거죠. 하지만 이런 경우에는 그 가족과 가까운 그분이 아버님이라고 생각을 한다면 아내분이나 아니면 그 당사자가 아이라고 생각하면은 부모님께서 그 심리치료를 먼저 받아보시는 것을 권해드리고 싶어요. 그 이유는 그 한 명의 가족이 그런 심리적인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, 예를 들어서 우울증이 있다거나 알코올 중독이 있다거나 불안이 높다거나 이런 경우에 모든 가족들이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. 근데 그 중에 가까운 그분이 아버님이라면은 어머니께서 굉장히 그 영향을 많이 받으시겠죠. 그랬을 때 그 상황에서 오는 그런 스트레스가 굉장히 높을 수 있고요. 이제 그러면서 그 상황 파악이 굉장히 모호해지기도 하고, 그럼으로써 가족 간의 관계가 악화되고 갈등이 더 높아지기 마련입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그 가족 당사자가 아니라 그 가까운 이제 가족 구성원이 심리치료를 받음으로써 그 당사자에 대한 어떤 심리적인 그 문제가 어떤 것이 있고, 그리고 저희가 어떤 관점으로 그분들을 바라봐야 하며, 그리고 어떻게 도울 수 있는지를 심리치료사와 의논을 하고 방안을 같이 찾아가 볼 수 있습니다. 이제 그렇게 함으로써 이제 옆에 이제 가족들을 도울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러다가 이제 자연스럽게 또 당사자분께서 심리치료에 관심을 가지시고 치료를 받으시면은 제일 좋고요. 근데 그런 경우가 아니더라 하더라도 이제 가족 구성원 한 분이 심리치료를 받다 보면은 그 가족들에게 또 좋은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그쪽 방향으로 여러분들께 권유드리고 싶습니다.
네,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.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